우승은커녕 챔스 티켓도 얻을까 말까 하구먼 뭔 놈의 새끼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사고를 치는 거야. 아우 진짜 두드려 팰 수도 없고.
요호, 좋은 아침입니다, 호날두 선배.
좋은 아침은 무슨 맥도날드 너 후배 교육 똑바로 안 할래?
아이, 맥도날드가 아니라 맥과이어라니까요. 아, 그리고 뭐 저라고 뒤에서 호박씨 까는 것까지 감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린캠프 그 새끼는 어떻게 됐어?
그린 캠프가 아니라 그린우드입니다. 아이, 저도 그렇고 선수가 몇 명이나 된다고 이름을 아직도 못 외우셨어요?
지금 이름이 중요해? 아무튼 어떻게 됐냐고 감옥에 가는 거야?
뭐 한창 수사 중이긴 한데 워낙에 중범죄를 저질렀기에 돌아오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런 씨발, 아이 20살밖에 안 된 새끼가 간간이 뭐야 간간이?
그러니까 말입니다. 평소에도 태도가 불량하긴 했다만 그런 짓을 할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어떻게 뭐 경험자로서.
어허, 난 무혐의란 거 몰라? 아무튼 사고를 치려거든 이적시장이 닫히기 전에 치던가 하지. 한 명도 못 데려왔는데 오히려 빠지면 어쩌잔 거야?
사실상 올 시즌은 우승도 멀어졌겠다. 어떻게든 챔스 티켓만 따내고 다음 시즌을 노려봐야죠. 그래도 여름엔 감독부터 선수까지 제대로 보강해주지 않겠습니까?
보강은 몰라도 도망은 확실할 거다.
포그바 너 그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긴요. 여름 이적 시장이 열리는 대로 제가 도망갈 거란 얘기죠.
이 자식이 우리가 다른 팀도 아니고 맨유인데 가긴 어딜 간다는 거야?
호날두 선배 혹시 경질되신 솔샤르 전 감독님과 저 포그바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인종도 국가도 다르니까 뭐 이름이 세 글자란 거밖에 더 있어?
아니요, 아니요. 빤스가 새로 그릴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참나, 그게 어쨌다는 거야?
경질될 줄 알았기에 그리지 않은 솔샤르 감독님처럼 저 역시 맨유를 떠날 거라 확신하기에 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빤스를 두드려 패서라도 새로 그려줄 테니까 잔말 말고 재계약 안 해? 맨유를 떠나서 얻을 게 뭐가 있다고 떠나겠다는 거야?
그런 거라면 두 가지나 있습니다만, 첫 번째로 파리든 유벤투스든 레알이든 일단 넘어간다면 아무래도 맨유보다는 먼저 우승컵을 얻지 않겠습니까?
뭐라고? 아이고, 맨유에서 6년을 넘게 뛴 맨유맨이라는 자식이 지금 맨유를 무시하는 거야?
두 번째는 세계 최초로 맨유를 두 번이나 떠난 선수가 되는 겁니다. 심지어 두 번 다 공짜로 말이죠.
이 새끼가 지금 미쳤나? 너 임마 인성 문제 있어?
아이, 포그바 너 그래도 이 정도까지 쓰레기는 아니었잖아. 그린우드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왜 이렇게 망나니가 된 거야?
그건 바로 호날두 바이러스 때문이죠. 호날두 바이러스? 너 이 새끼 또 말 같지도 않은 억지 까내리기를 했다가 내 팬들이 가만두지 않을 거다. 아이 그치만 사실이 그런걸요. 호날두 선배가 오기 전까지 이 녀석들 모두 큰 문제 없이 지냈습니다. 하지만 선배가 오고 난 뒤로 닮으라는 실력은 안 닮고 인성을 닮아버린 거지 망나니가 따로 없지 않습니까? 팀 성적과 선수들의 인성까지 호날두 바이러스에 감염된 겁니다. 참나 어이가 없어서. 어이 맥도날드, 지금 맨유의 득점 1위가 누구냐?
그야 당연히 호날두 선배님이죠.
그래, 래시포드와 카바니, 산초의 득점을 합쳐도 나보다 적다. 그런데도 팀 성적이 내 탓이라고? 성적은 몰라도 인성만큼은 호날두 선배 탓이죠. 야 이 자식아, 내가 비록 옛날엔 사고를 제법 치긴 했지만 맨유에 넘어온 뒤로 사고는커녕 퇴장 한번 당한 적 없다. 날 까내리고 싶으면 팩트를 가져와서 까내리라고.
아이, 팩트 하니까 생각난 건데 그 팩토스였나?
인서타에서 사고 한번 치셨잖아요.
살다 보면 댓글 한번 잘못 달 수도 있지. 그 정도로 사고는 무슨 사고야? 너희가 착각하고 있나 본데 난 범죄자 그린우드나 도망자 포그바와 달리 누구보다 맨유를 걱정하고 맨유의 우승만을 바라고 있다. 근데 뭐 호날두 바이러스? 그치만 달라진 거라곤 호날두 선배가 오신 것밖에 없는데 팀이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는 겁니까?
맨유가 부진한 건 호날두 때문이 아니다.
아니 영감님?
맨유가 챔스는커녕 리그 우승도 못하고 있는 건 바로 나 퍼거슨 때문이다.
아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영감님은 제가 겪어본 최고의 감독이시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란 거지. 내가 은퇴하고 모예스, 반할, 무리뉴, 내가 어디까지 했더라?
무리뉴까지 하셨습니다. 다음은 솔샤르와 랑닉이고요.
그래 그래. 그 친구들 모두 괜찮은 감독이었지만 맨유를 데리고 우승하는 건 그리 쉬운 일이 아니야.
그치만 영감님께선 밥 먹듯이 하셨잖아요.
내가 우승을 너무 쉽게 했던 게지. 아무리 강력한 팀을 만나도 이기는 게 당연했고 베컴이나 호날두가 팀을 떠나도 공백조차 느껴지지 않았으니까.
그치만 올해 여든이신 영감님께서 돌아오실 수도 없는데 어디서 영감님 같은 명장을 데려옵니까?
과거의 영광에 끊임없이 비교되고 선수들 역시 리그 최고라고는 보기 힘든데도 우승을 해내지 못하면 경질은 물론 패배자 낙인까지 찍혀버리는 자리다. 내가 만들어낸 맨유라는 왕관의 무게를 견뎌내며, 아니 오히려 그 무게를 즐길 줄 아는 그런 감독이 어디 없을까?
그런 거라면 제가 딱이지 않습니까?
아니 포체티노 감독님?
한 시대를 풍미했지만 퇴물이 되어버린 무리뉴나 선수로서는 만점이었으나 감독으로서는 반쪽짜리였던 솔샤르, 그리고 그 이름이 뭐였지?
현재 감독이라면 마이클 루피입니다.
마이클 루피가 아니라 랄프 랑닉입니다. 어떻게 한 글자도 맞는 게 없습니까? 아무튼 그 양반들보다 내가 낫지 않겠어? 난 과거 영입 한 명 안 해주던 토트넘을 데리고 무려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올랐던 사람이라고.
그치만 지금 파리에서 하시는 걸 보면 영 시원치 않은 것 같습니다만.
선수들도 감독에 따라 기량이 달라지듯 감독도 마찬가지다. 뭐랄까 메시와 파리보단 호날두와 맨유가 내 스타일이랄까?
뭐 메시보다 제가 좋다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만 우리 맨유에 필요한 건 우승입니다. 옛말에 우승도 해본 놈이 해본다던데 감독님께선 경력이 부족하지 않으십니까?
메시와 호날두 두 명 모두와 뛰어본 선수는 제법 있지만 두 명 모두 지도해본 감독은 없다. 그 첫 번째 감독이 된다면 누구보다 화려한 경력 아닌가?
하긴 뭐 우승컵 좀 없으면 어떻습니까? 루피 아니 랑닉보다야 훨씬 낫겠죠? 좋습니다. 지금 당장 넘어오시죠.
내가 의리는 제법 있는 편이라 지금 당장 넘어가긴 그렇고 이번 시즌이 끝나는 대로 넘어가겠다. 프리미어리그에 돌아온 포체티노가 과거 토트넘에서 써내려갔던 기적을 호날두 그리고 맨유와 함께 다시 한번 이어가 주마!